관상가 선생, 내가 왕이 될 상인가? 죄송합니다. 조심합니다. 자, 그럼 한번 봐주세요.
네.
범아, 너부터 봐봐.
근데 입이 좀 작네.
네, 조금 앵두 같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요.
좀 소심할 것 같아.
와, 이거 100%네, 이거.
아닌데요? 대범한데요?
조심하세요.
아니야, 소심해.
<laughs> 아, 소심한 거예요?
작은 소의 마음심, 마음이 쪼매나다.
소심해. 근데 소심해. 너 그리고 <laughs> 눈썹이 없어.
네.
눈썹이 없어.
없을 수도 있죠.
없어갖고 집이 없어.
<laughs>
집.
집이 없어.
무슨 말?
옆에 펭귄 따라다녀야 될 것 같아.
제가요?
어.
아!
저 혼자서는 홀로서기 안 되나요?
안 되는 거 안 될 것 같아. 옆에 친구 잘해. 동업자니까.
아, 그렇지?
예.
너 없으면 난 집도 없고 뭣도 없대. 좋은 거는 없어요?
좋은 거는 앞으로 사랑을 많이 받겠다.
오, 범아, 됐다.
이제 올해부터.
올해부터요? 그럼 2021년은 범이
오케이.